어제는 5월 15일 목요일, 한국 경제에 중요한 소식들이 있었어. 먼저 한국 증시는 전반적으로 하락세를 보였어. 코스피와 코스닥 모두 떨어졌고 특히 외국인과 기관 투자자들이 주식을 많이 팔았어. 최근 며칠 오르던 흐름에 대한 피로감도 있었고 미국 증시가 불안한 것도 영향을 준 거야. 특히 반도체와 자동차 업종이 부진했어. 미국 쪽 반도체 시장이 불안정하다는 분석이 나오고 있고 한국 수출이 줄어들 수 있다는 걱정도 있어서야. 그래도 증권주랑 일부 운송 관련 주식은 실적이 좋거나 기대가 커서 오히려 올랐어. 그리고 어제는 금값이 크게 떨어졌어. 세계 금값이 내려가면서 한국 금값도 따라서 하락했지. 요즘은 금 같은 안전한 자산보다 주식이나 다른 위험 자산에 사람들이 더 관심을 가지는 분위기야. 한편 미국과 중국이 관세를 낮추기로 했다는 뉴스는 글로벌 시장엔 좋은 신호로 받아들여졌지만 우리나라 증시엔 딱히 큰 반응은 없었어. 사람들이 미국의 물가 발표를 앞두고 아직은 조심스러운 거지. 정리하자면 어제는 전체적으로는 하락이었지만 업종별로는 희비가 갈린 하루였고 금도 많이 떨어지면서 안전자산에서 시선이 옮겨가는 흐름이 보였어.